여러분, 나 영상 어땠냐고 물어봐야 되는데요. 영상, 영상 좋았어요? 어떤 내용이에요? 월화수목금토일. 맞습니다. 오늘 월화수, 월화수목금토일을 표현한 작품이죠. <laughs> 아, 저는 아무래도 치킨 타임이 가장 해도 되는 것 같고요. <laughs> 아, 반복되는 일상에 뭔가 힘들거나 지칠 때 여러분도 어, 저처럼 하루에 하나씩 소확행, 조그만 거라도 하나씩 행복함을 찾으시고 즐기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거를 만들어봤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아까 토요일의 소확행은 뭐라고 말씀드린지 아실까요? 캐치볼! 맞습니다. 캐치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그리고 음, 제 소확행도 실천하고 여러분의 소확행도 실천할 수 있게 함께 좋은 방법을 좀 찾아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준비한 이벤트 시간입니다. 자, 바로바로 요겁니다. 소원을 이뤄주는 베이스볼인데요. 어, <laughs> 야구는 제가 취미로 한 지 좀 됐어요. 네, 얼마 전에 혹시 시구하는 거 보셨을까요? 네! 부산에 가서 시구를 했었죠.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시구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어, 음, 떨리더라고요. 그게 노래하는 것만 떨릴 줄 알았는데 왜 거기서 떨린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뭔가 사명감을 가지고 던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떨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도